인사부터 해야죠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타미. 저는요, 칭청. 오늘은 제가 기타 티셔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! 다 같이 놀자. 신나게 즐거운 깨비 퀴즈. 띵띵띵. 나도 마음이 있을 거야. 너도 마음이 있을 거야. 너도 마음이 있면 너도 마음이 있을 거야. 너 마음 너머 말해봐. 내가 다 들어줄게. 너 마음을 나타낼 순 없어. 이제 안녕. 엄마, 우리 나 이거 말고.
윤주 인사해야죠, 친구들한테.
잠깐. 이제 끝났습니다. 안녕.